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20 시리즈에 대한 얘기인데요. 제가 울트라를 예약 구매를 했다가 <laughs> 한국에 못 들어가게 돼가지고 취소를 하고, 지금 S20 모델 중에 어떤 제품을 구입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사실 휴대폰은 필요가 없어요. 네, 지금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제 S 시리즈를 많이들 사용하시기 때문에 중국에서 새로운 휴대폰이 나오면 비교를 할 때 이 S 시리즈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체감도 하실 수 있고 해서, 그래서 이제 울트라를 기준으로 할까 해서 처음에 구입을 했었는데 지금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울트라보다 S20 선택이 좋은 이유입니다. 자, 첫 번째는 카메라 AF 문제인데요. 이 S20과 플러스 모델에는 dual pixel AF가 들어갔어요. 이 S10과 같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점은 아시다시피 AF가 굉장히 빠르죠. 현재 사용되는 AF 방식 중에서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식입니다. 이 울트라에는 PDAF 방식인데 뭐 이것도 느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dual pixel AF보다는 느립니다. 단점은 저조도에서 특히나 버벅임이 심하죠. 이 어떤 분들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낙관하고 계시던데, 이건 상당 부분 하드웨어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는 뭐 상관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접으세요. 이 울트라가 판형이 크다는 점이 사실 가장 끌리는데, 디지털 카메라에 있어서 판형은 무조건 큰 게 좋은 겁니다. 거의 모든 상황에서 좋은데, 하지만 S20과 플러스 모델도 전작 대비해서 많이 커졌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쁜 게 아니에요. 거기에 dual pixel AF가 들어간 거라서. 그래서 제 나름대로 많은 유튜버들의 비교 영상을 본 결과 S20과 플러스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째, 세 모델이 초광각 카메라 스펙은 모두 동일하다는 점. 이 초광각을 많이 사용하는 입장에서 보면 굳이 울트라로 갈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번째는 4K 영상이나 일반 사진 품질에 큰 차이가 없다는 점. 그러니까 굳이 무거운 울트라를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세 번째는 망원 사진 100배 줌을 얼마나 사용하고 활용할까의 문제인데, 제가 정말 감히 말씀드리는데 처음 구입하고 몇 번, 네, 그게 전부일 겁니다. 100배 줌을 사용하는 건. 이 유튜브에 보면 뭐 달을 찍네 마네, 뭐 반대편 산 위에 뭐가 있네 마네 이러면서 이제 <laughs> 비교를 하시는데, 그런 건 솔직히 리뷰할 필요가 없는 건데요. 네, 저 같으면 가장 많이 쓰는 3, 5, 10, 네, 여기 배율을 직접적으로 비교해 볼 것 같은데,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다들 그놈의 100배에 꽂혀가지고 정작 중요한 비교는 안 하고, 그러니까 리뷰어 자체가 벌써부터 이 100배라는 광고에 혹한 거죠. 뭐 거기가 그래서 제가 휴대폰 리뷰를 직접 시작한 이유도 있습니다만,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뭐 여러분도 보시면 실제로 100% 화면으로 이 디테일 차이를 보는 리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뭘 비교해야 할지도 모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보니까. 그러니까 정말 답답해가지고 제가 진짜. <laughs> 근데 리뷰 퀄리티하고 클릭수가 뭐 정비례하는 건 아니라서 제가 오히려 삽질하는 걸 수도 있죠. 네, 아무튼. 두 번째는 휴대성인데요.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이 무게가 어찌 보면 휴대폰 혁신의 핵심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최신 기술 다 때려박고 뭐 재질도 좋은 거 쓰면 뭐 누가 못 만듭니까 그거. 최대한 가볍고 오래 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S20 보면은 이게 163g이거든요. 이거 정말 가벼운 겁니다. 배터리도 4000mAh가 들어가는데 여기에 더해서 사이즈도 작기 때문에 뭐 작다는 것은 곧 좋은 그립감을 제공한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거. 세 번째는 전면 카메라 부분인데요. 이 울트라는 전면에 4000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갔어요. 대신 S20과 플러스는 1000만 화소로 좀 낮은데, 저처럼 뭐 전면 카메라를 자주 안 쓰시는 분들께는 거의 상관없는 스펙이라서 S20과 플러스의 전면 카메라가 울트라보다 더 좋은 점은 작다는 겁니다. 실제로 사이즈가 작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화면 거슬림도 덜하겠죠. 이거는 저는 상당히 좋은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건데요. 디자인하고 색상입니다. 울트라는 <laughs> 이거 후면 인덕션 카메라가 너무 커요. 네. 뭐 보면 적응은 되겠죠. 아이폰 11 프로 카메라도 뭐 적응되는 마당에 그거 안 되겠습니까만은. 근데 색상이 울트라가 이제 그레이하고 블랙밖에 없잖아요. S20과 플러스는 블루도 있고 화이트, 핑크도 있고 뭐 통신사에 따라서는 레드도 나온다고 하고, 물론 케이스 씌우면은 안 보이는 후면 색상이지만 요즘은 은근히 생폰 쓰시는 분들도 많고 뭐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만, 그래서 색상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적인 면도 무시할 수 없겠죠. 물론 울트라가 최고 사양 모델인 만큼 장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화면이 가장 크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들 보시는 요즘에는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이 디스플레이 사이즈라서 무시할 수 없죠. 그리고 말씀드린 이미지 센서 자체 크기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건 분명한 장점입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나온 카메라 관련 리뷰를 쭉 정리해보면 저의 사용 환경에서 봤을 때 그 판형을 조금 포기하고 AF가 빠른 걸 선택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20g이 넘는 휴대폰보다는 163g의 휴대폰이 훨씬 좋은 선택일 것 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갤럭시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큰 부분이 이제 삼성페이인데, 그런 면에서 휴대폰을 카드 개념으로 보면 당연히 카드만큼 가벼운 휴대폰이 좋은 겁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오늘은 전지적 실구매자 입장에서 <laughs> 도대체 어느 모델을 구입할까 고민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영상과 사진, 그러니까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트라를 포기하는 것은 전적으로 AF 문제, 네, 그리고 S20과 플러스의 카메라 성능이 울트라 대비 나쁘지 않다는 점, 거기에 가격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현재 시장에 나온 제품 중에 163g의 무게를 가지고 동시대 최고의 프로세서와 카메라를 탑재한 모델은 갤럭시 S20과 S20 플러스가 유일합니다. 심지어 한국에서는 그 편하다는 삼성페이도 되고, 여러분들 너무 갤럭시 울트라에만 혹하시는 것 같은데 이 S20 스펙을 자세히 보시면은 무게와 스펙이 현재 안드로이드 휴대폰에서는 정말 가장 뛰어난 수준입니다. 다만 정말 아쉬운 점은 S20이 12기가 램에 128 스토리지 기본이라는 겁니다. 물론 가격도 좀 비싸고요. 그래도 한국에서는 그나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